묵지 묵지 묵묵지.
<laughs> 괜찮아? 자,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어디에 왔죠?
대전에.
아, 대전에 왔습니다. 저희가 네, 오늘 대전에서 놀아볼 건데, 아, 건우 어때?
네.
좀 대전에 와본 적 있어?
아, 저 지금 처음 와봐요, 진짜.
아, 대전 처음이야?
네.
하하, 동률이는?
아, 저도 처음 와보죠.
아, 형도 처음이야?
저도 지나가만 가봤지 온 건 처음입니다.
아, 그치 그치. 대전이 솔직히 뭐 모르겠어, 노잼 도시가 <laughs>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데, 자, 음, 아, 그치 그치.
그래도 성심당 되게 유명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대전에 우리가 뭘 할 거냐, 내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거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숙소를 또 묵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 숙소에 가기 전에 오늘의 저녁 메뉴, 저녁 메뉴를 한번 우리가 각자 사가지고 저녁 메뉴를 각자 산 걸로 먹는 걸 진행해 볼 거야. 근데 여기서 또 재밌게 뭘 할 거냐, 내가 또 재밌는 컨텐츠를 하나 가져왔어.
뭐야 이거? 뭐예요?
여기에 숫자들이랑 연산, 곱하기, 나누기, 빼기, 더하기 약간 이런 게 다 들어있는데, 이걸로 그 장보는 가격을 매기는 거야, 우리가.
뭐예요?
어, 응.
아, 가격.
그래서 자, 오케이. 우리 룰에 대한 착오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볼게.
넵.
일단은 우리가 팀을 나눠서 진행을 할 거야. 오늘 이 대 이로 여행을 떠나볼 건데, 대전으로. 그러면 일단 팀을 어떻게 정해볼까?
묵지.
묵지로 하...
가위바위보.
아, 묵지 좋다.
국룰?
묵지?
오케이, 국룰 묵지로 가자. 묵, 묵지 어떻게 해?
묵지 묵지 묵묵지.
무. 에?
<laughs> 거짓말.
우리 이렇게 하는데?
여기 어디야?
이게 뭔 소리야?
우리 이렇게 하는데?
잠깐만, 이거
나는 그거거든. 묵지?
무, 어, 나도 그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묵지 묵지.
묵지?
묵지 묵지 묵묵지.
아, 다 다르구만.
묵지, 묵지, 묵지? 아, 근데 난 묵지, 묵지, 묵지가 재밌다.
네?
그걸로 가자. 오케이.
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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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지.
아, 됐다.
오케이. 그러면 내가 건우랑 팀하고 동률이랑 인근이 형이 같이 팀을 하면 좋을 것 같아.
네.
오케이, 그럼 우리 먼저 세 개를 뽑아보자. 제발. 내가 내가 뽑아? 아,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이 금액에 따라서 사실 곱하기 나서 더 상관이 없거든.
어.
오케이. 어.
오케이, 내가 열어볼게.
과연? 와, 칠천 원?
칠천 원. 와, 와, 나쁘지 않아.
아니, 나쁘지 않다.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이제.
한번 번갈아가면서 볼까?
<laughs> 오케이,
이제 대박이 저기.
아, 너가 해. 동생 너가 해.
오케이, 여기 금액 한번.
너가 해.
어, 인근이 형. 아, 지금 뽑았어. 동률이 뽑았어. 과연 오천 원?
이천. 아니, 이천.
아니야.
아, 나쁘지 않아.
<laughs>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곱하기 나오면 곱하기. 곱하기 나오면 이제.
오케이.
아, 저기 있어?
어, 이거 이거 각자 한번 더.
너 어차피 이제 긴 건 안 뽑으니까 상관없지 않나?
응.
아, 이제 짧은 거 뽑.
어, 이제 이제 사친 영상 한번 뽑아보자. 오케이, 동률 한번 보여줘.
오케이, 이게. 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뽑을게 그러면.
응, 보여줘.
나온
그러면 이걸로 갈게.
과연 제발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제발. 아, 빼기. 아.
와, 큰일 났다. 잠깐만, 빼기? 아, 근데 빼기 빼기 괜찮으려나?
아, 나 나나
어, 사칭 한번 뽑아줘.
곱하기. 곱하기 무조건.
아, 빼기가 나왔네? 와, 이 정도면 칠천 원보다 아래잖아.
아, 잠깐만.
뭐 나왔어?
마이너스인데?
어?
너스라고 적혀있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걸렸다.
마이너스.
와, 이러면은 뭐야, 거의 똑같네. 잠깐만.
천천히.
<laughs> 잠깐만, 내가 봤을 때 마지막 그, 그 딱지로 돼 있는 거는 숫자가 작을 거야. 그걸로 하면은 빼기랑 나누기 그, 그게 괜찮으려나? 그래도 이렇게 그러면 거의 칠천 원 뭐 빼기 해가, 해봤자 별로 금액 차이 안 나가지고 칠천 원, 오천 원으로 하는 걸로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오케이, 그러면 다들 각자 흩어지자고.
오케이.
근데 근데 오천 원으로 뭐 먹을 수 있나?
뭐 일단 장, 장 보는 거니까.
아, 그래.
어, 어.
네, 뭐 가성비 하면서 먹으면 되지 뭐.
<laughs> 어. 일단 한번 열심히 찾아봐. 어, 여러 군데 돌아다녀야지 뭐.
그래.
오케이, 그럼
가보자. 야, 가보자.
나눠볼게요. 저희 아, 어, 저희, 저희가 방금 있던 곳은 코레일 본사.
가봅시다.
와, 여기가 나는 대전에, 어, 코레일 본사야.
이거 진짜야?
제가 대전 사람이거든요. 대전이 본가인데 여기 처음 왔을 때 난 쌍둥이 타운 줄 알았어. 진짜. 왜냐면 여기가 두 개야.
네?
저기, 아, 여기 너무 가까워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어, 엄청 높아.
어, 되게 높네, 근데.
그래가지고 굉장히 웅장하지. 대전역의 또 상징이니까. 저희는 일단 대전역 시장에 있는 칼국수집 한번, 대전 왔으니까 또 칼국수 한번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전 하면 빵이랑 칼국수거든 사실.
그쵸, 성심당 아니겠습니까?
아, 그치 그치. 성심당 국룰이니까.
성심당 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아, 진짜?
너무 가보고 싶어.
와, 와, 진짜 이 사람들 안 되겠네.
가보자, 우리. 우리 진짜 가보자.
성심당 꼭 데려가야겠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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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무조건 가자.
오케이, 그러면은 대전역, 대전역에도 성심당이 있고, 대전역 저기 은행동이라는데 좀 재밌는 거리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도 이제 성심당이 있거든.
어.
보통 줄 더 많이 서 있는 데는 저기 은행동 쪽. 아, 와, 오늘 성심당 줄이 없어가지고 들어가기 쉬울 것 같은데 한번 그러면 성심당을 먼저 들려보겠습니다. 성심당 가는 기분이 어때?
어, 저 처음 와서 신기해요.
<laughs> 어때? 아, 여기가 대전역에 있는 성심당이거든.
어, 맛있는 냄새.
그래, 빵 냄새 벌써 스멀스멀 올라오지.
엄청난데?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성심당이 한
와, 아, 여기.
응.
개가 아니야?
어, 성심당 엄청 많아. 그러니까 대전에만 엄청 많아.
아, 그래?
어.
아.
그래서 이따 가는 은행동에도 성심당이 있을 거고, 이 정도면 사람이 없는 거야. 원래는 저 앞에 있잖아. 저기 줄을 서 있어, 사람들이. 어, 사람 많으면.
아, 여기구나.
어, 아, 이것도 찍어줘야.
오.
그치. 아, 여기 죽이거든. 아, 이, 이 냄새가 진짜 행복한 냄새잖아, 알지? 아, 기분 좋아지는 냄새.
오, 진짜 맛있겠다.
아, 약간 홀렸는데? <laughs> 괜찮아?
어, 맛있겠다. 아니, 싸네, 되게.
아, 성심당 괜히 잘 된 게 아니지 또.
아, 나 이것도 하나 먹.
먹어야겠어.
이건 뭐야? 뭐 들어있는 거야?
모르겠어. 이거 어 비스켓이랑 메이플이랑 크림치즈, 크림치즈, 크림치즈.
빅매치. 아, 안에 다 들어가 있나 보다. 어, 너무 궁금하다.
어.
나도 성심당 빵을 다 먹어본 게 아니니까.
음,
어, 잠깐만, 참치 고로케? 와, 아, 나 부추보단 참치.
혹시 그렇게? 못 참아?
부추 넣고 참치.
아, 그럼 빼줘?
어, 어. 아, 참치는 못 참겠다. 참치 먹어보자. 아, 참치가 더 맛있어 보이네. 아, 비주얼 미쳤다. 오늘 그냥 오늘 살찌는 날이다. 살찌는 날이야.
그러니까.
어.
나 이렇게만 담을게.
오케이, 너무 좋아.
어, 너 혼자만.
깔끔하다. 대전의 국룰 다들 성심당 이렇게 양껏 샀는데 일단 솔직히 나 못 참겠거든? 점심 먹기 전에 일단 한 개씩 먹어보자. 나는 이거 참치 고로케 오랜만에 일단 한번 뜯어주라.
참치 고로케. 그럼 그럼 우리 뭐 먹을래? 우리 어 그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딱 밥 먹기 전에 좋을 것 같아요.
뭐 먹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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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국룰이지.
나는 튀김 소보로.
이게 뭐지 이름이? 찹쌀 도너츠.
어, 찹쌀 도너츠. 오케이. 그러면 취소 먼저 한번 먹어볼래? 진짜 이게 성심당의 국룰이거든?
어, 내가 어, 먼저 먹어볼게.
응.
음.
아, 이거 또 기가 막히지.
야, 바삭바삭해.
어, 맞아.
어.
그게 매력이야. 오케이. 찹쌀 도너츠. 어때? 괜찮아?
아, 아니, 팥치즈.
음, 맛은 어때?
음.
달달하니 맛있는데?
나도 그러면 참치 고로케.
참치?
음, 음,
어, 진짜 달달해.
와, 센 하나만 먹어봐야 돼.
아니 배불러. 나 진짜 맛있어.
나도, 나도.
어, 음, 겁나 맛있다. 와, 야, 진짜.
음, 빵이 아닌데.
어.
진짜 성심당 솔직히 빵으로 밥 먹을 수 있을 정도여가지고. <laughs> 자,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음.
제 대전역 시장에는 먹을 거보다 지금 파는 게 더 많아가지고 한번 들어가서 맛있는 쌀국수집을 한번 찾아서 야무지게 또 한번 쌀국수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왜 칼국수집이 안 보이지?
근데 칼국수 못 찾으면 강원도에 잔치국수 먹으면 안 돼?
좋아? 잔치국수 좋아.
잔치국수 먹고 싶어.
근데 약간 그 대전인의 칼국수를 한번 보여주면 약간 그런 마음이 있긴 한데, 근데 일단 칼국수 없으면 뭐 잔치국수 먹자. 여기 너무 커가지고.
근데 대부분 다 앉아서 밥 먹는 곳이 없어.
응. 그니까 좀 가다가 없으면 들어가야겠다. 자, 중앙국수! 오! 국수집! 저기로 갈까? 오케이! 찾았다!
칼국수 없어. 잔치국, 아, 있다, 있다.
칼국수 없어.
칼국수 있다.
어, 오케이! 들어가자. 아, 찾았다. 찾았습니다.
이거.
겁나 뜨거워.
네, 칼국수가 나왔어. 와, 이야, 칼국수.
와, 감자가 되게 크게 들어갑니다. 제 겁니다. 네, 아 진짜요?
좀, 좀 싸르르하지.
맛있겠다.
이쪽을 많이 봐야 되는데.
네.
완전 맛있습니다.
이열치열. 더울 때는 또 더워. 아, 난 근데 난 이열치열 안 되더라고. 더울 때 뜨거운 거 먹으면 너무
아,
짠. 나도 잔치국수 먹어야겠다 이제.
잔치국수 살벌한데? 아, 쏟을 것 같아.
일단 여기를 치워야 저, 저희 이모들을 오시라고.
아, 감사합니다. 와, 씨. 아, 꽤 살벌하게 넣어주네.
아, 내가 받을 때 약속을 여기 길이
콩국수 한 잔 딱 먹어주고 또 이제.
비주얼 참 좋아.
그치. 콩국수 좋아해?
나는
맛있게 먹는 법은 면을, 면을
안 좋아해? 아, 진짜?
예.
콩국수하고 어우러지게 이렇게 다 돌려주는 거예요.
네. 콩국수를 안 먹어봤다고?
그래야 면에 콩국수가 거기
헉, 충격이야. 그거 먹어볼래?
먹어볼까?
잡수려 들어오시면.
응.
국물만 안 먹어.
응. 콩국물이야. 근데 간을 봐야 돼. 음, 밍밍하다. 이게 소금인가?
되게 고소하다.
소금, 이거 소금, 소금이, 소금이에요?
맞아요, 맞아. 카드 사절이네, 지금 보니까.
음.
아, 잠시만요.
난 소금을 좀, 이게 콩국수 먹는 사람들은 소금을 먹는지 설탕을 먹는지 나눠져 있거든. 그러니까 파가 나눠.
아, 진짜? 아, 설탕 뿌려 먹는 사람도 있어?
어. 음. 설탕파, 소금파가 나뉘어.
넌 소금파구나.
난 소금파지. 상당히 맛있어. 그게 크지?
육 개월 차이면 삼촌이라고 하는데.
그치. 진짜 삼촌 벌이니까. 다 먹으셨나요?
네, 다 먹었습니다.
오케이, 이동합시다. 진짜 잘, 음, 맛있게 먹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 다, 다음은 어디죠?
오케이, 가봅시다. 어디야, 어디야? 약간, 아, 뭐라고 해야 되지?